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하루 종일 비가 내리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어, 사시는 곳에서 안전하신지 네, 제가 안부를 여쭤봅니다. 어마어마한 비가 내렸고요. 하루 종일 오는 게 아니라 그래도 지금 또 다시 살짝 그쳤어요. 그러다가 다시 폭우가 오고 이러는데, 자, 제가 예전에 이 화분을 은하수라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청색 계열의 어, 하얀 이렇게 무늬가 있는 아이인데, 제가 오늘 제가 이 화분은 어, 그린 어, 그린 에보니 심었다가 어, 너무 많이 쪼그라들어 가지고 제가 화분을 뺐어요. 그리고 어, 트로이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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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요거는 한번 검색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자, 요것을 자, 선인장이에요. 선인장인데 이렇게 돌기가 이렇게 어, 솟아나 있고요. 그리고 가시는 어, 가시는 이렇게 굉장히 부드러워요. 네, 가시는 아주 많이 부드럽고요. 그리고 이렇게 위에서만 꽃이 펴요. 이 안에는 이렇게 솜털 같은 솜털 같은 이런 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보면은 꽃이 다시 꽃몽오리가 이렇게 지금 올라오고 있잖아요. 그리고 꽃을 보면은 어, 상당히 귀여워요. 아주 미니미니. 어, 제 손톱을 놓고 보면은 제 손톱보다 훨씬 이렇게 작은 어, 꽃이 피는 아이고요. 이게 제일 무더울 때, 어, 이 아이는 꽃이 핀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이렇게 보면은 이제 가시가 있는데, 이렇게 밑에도 보면 나이가 먹으면은 이게 가시, 가시가 어, 스스로 떨어져요. 억지로 뛰면 상처가 있고요. 네, 가시는 없어지는 아이예요. 그래서 이렇게 음, 선인장인데 좀 특이하죠. 그래서 제가 이 화분에 어, 색감을 한번 매치 좀 어, 청색, 어, 꽃자주색 이렇게 두 개를 한번 매치를 한번 해보려고 제가 이 화분을 선택을 했어요.
어, 여름이다 보니까 어, 이렇게 완전히 어, 바탕 색감을 아주 어둡게 하고요. 초록색 그리고 꽃자주 어, 꽃이 피는 아이를 제가 이렇게 선정의 색감을 해보았답니다. 자, 지금은 망이 깔려져 있고요. 제가 이제 흙을 하나도 안 넣은 상태에서 제가 이렇게 제가 흙을 어, 넣는 거예요. 오늘은 저희 친정어머니께서 전화가 왔더라고요. 또 그동안에는 제가 늘 하는 편인데 저희 어머니는 저한테 전화 잘 안 하시거든요. 아주 급한 상황이 아니면 전화를 하셔가지고 자, 서두는 <clears throat> 우리 어머님이 그러시는 거예요. <clears throat> 예, 요즘에도 바쁘게 지내니? 그래서 예, 바쁘게 지내요. 그랬더니 별일은 없지? 그래서 별일 없죠. 그랬더니 그래서 서로 이제 안부 묻고 뭐 동생들 안부 묻고 뭐 이제 그래서 건강은 어떠시냐 이랬는데 어, 다, 다 <clears throat> 건강하다고 이러시면서 어머 전화하신 용건이 뭐예요? 제가 그랬더니 얘야 내가 내가 그동안 그 전에 나한테 그 입맛 없을 때 보내준 그거 있잖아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뭐 한두 가지야죠. 그랬더니 왜 그때 그거 있잖아. 오늘 티비 보니까 바닷가에서 막 조개를 잡는데 뭐 그게 생각이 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뭔데요? 그랬더니 왜 그런 거 있잖아. 밥숟갈 같이 생긴 왜 그거 조개 막 이러시는 거예요. 아, 백합. 그랬더니 아, 백합인지 뭔지는 기억이 없는데 그 그때 그때 여름에 입맛 없을 때 네가 보내줘가지고 소금만 넣고 어, 국물하고 먹었는데 그게 비가 오니까 생각이 난다고 네가 바닷가 사니까 그거 좀 보내주라고 이래가지고 그 저희 어머니가 이 무더운 여름에 백합이 생각이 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비가 많이 와서 안 되고 제가 내일 보내드리겠다 그랬어요. 저희 엄마도 연세가 많으세요. 그래가지고 자, 저는 나이가 육, 육 단위로 넘어가고 저희 어머니는 팔 단위 넘어가서 이제 또 몇 년 계시면 저희 어머니도 이제 구십 세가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핀센트로 이렇게 흙을 다지는데 꼭꼭 다지는 게 아니라 살살살 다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것을, 어, 지난번부터 계속 심어야지 심어야지 그랬는데 못 심고 흙만 털어서 라꾸분에 올려놓았는데 꽃은 계속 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제가 택배 보내고 잠깐 시간 나길래 제가 영상을 찍고 있어요. 이게 트로이카? 아마 선인장 이름이 아마 트로이카일 거예요. 성장은 그다지 잘 하진 않는데, 어, 개성이 있는, 어, 선인장이에요. 요즘에는 이것도 가격도 많이 내려왔어요. 예전에 수입 들어올 때는 이렇게 단가가 있었는데 지금은 모든 게 가격이 안 내린 거 있, 있나요? 다 내렸죠. 그래서 요즘엔 선인장도 내리고, 어, 다육이들도 금땡이들도 그전 비하면은 가격이 참 많이 내렸어요. 이렇게. 자, 이렇게. 제가 화분을, 어, 이 트로이카가, 어, 군생도 있는데 저는 지금 현재 외두거든요. 그래서 외두인데, 어, 화분의 높이를 깊이, 깊이 안 하고 이렇게 종이컵 사이즈로 보시면, 자, 이렇게 종이컵 사이즈가 칠 센티미터니까 이건 한 높이가 한 십 센티미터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낮은 분에다가, 어, 여러분들 느끼시기에 완전히 군청색이거든요. 완전히 어두운 군청색에다가 초록에다가, 어, 꽃자주색 이렇게 화분을 낮은 분에다가 제가 이렇게 위치를 해 보았습니다. 그래가지고 꽃을 보세요.
이렇게 꽃이 예쁘게 핀 아이. 여름 내내 계속 꽃이 펴요. 어, 한 육십 일 정도, 육십 일에서 한 칠십 일 정도는, 어, 꽃이 피는 것 같아요. 그래서 대다수가 선인장들은 거의 <clears throat> 한 번 피고 내년을 바라보는데 이 아이는, 어, 꽃을, 어, 자주 보여주는 게 굉장히 안전 포인트예요. 여기도 보면 이렇게 지금 꽃대, 여기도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여기도 이렇게 지금 꽃대가, 어, 요것도 꽃대네요. 이렇게 이렇게 작은 요게 핑크색 보이는 요 아이도 꽃대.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렇게 트로이카 제가 한번 이렇게 선인장이에요. 선인장인데 그다지 비싸지도 않고 그런데, 어, 매력이, 어, 상당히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렇게, 어, 군청색 화분에다가 이렇게 식재를 네, 한번 해보았습니다. 쭉 이렇게 제가 지금 맨 바닥에서부터 제가 지금 이렇게 컨셉을 잡았는데, 어, 선인장 크기는, 어, 종이컵보다는 한 두 배 정도. 뿌리 바닥에서부터 지금 화분 높이가 십 센티미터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어, 한 바닥에서부터 여기까지는 이십 센티미터. 네. 다육이는 네, 요게 자가 십오 센티미터니까 네, 바닥에서부터 여기까지는, 어, 선인장이 한 이십 센티미터 간격은 되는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제가 이렇게 비 오는 날 식재를 선인장을 네, 한번 네, 해보았습니다. 자, 자, 오늘 또, 어, 안전운전 하시는 분들은 안전운전 하시고, 그리고 이렇게 도보로 이렇게 움직이시는 분들은 길 미끄럽지 않게 잘 조심해서 샤부작 샤부작 다니시기를 바라겠고요. 우산 쓰면은 차가 잘 안 보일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런 것도, 어, 안전하게 잘 다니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공방에 와서 모기만 잔뜩 뜯겼네요. 자, 여러분 오늘 하루도 다 즐겁게 지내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